자, 첫 번째 경기 에스파뇰과 울버햄튼의 경기 예상 라인업입니다. 먼저 홈팀 에스파뇰은 일 차전 원정 경기에서 로테이션을 가동한 끝에 영 대 사 대패를 당했는데요. 주말 바야돌리드와의 리그 원정길에서 일 대 이로 패배하며 여전히 리그 최하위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적 이후 네 경기 네 골로 에스파뇰 팬들에게 강등 탈출의 희망을 안겨주었던 라울 데 토마스의 출전 여부도 부상으로 인해 불투명한 상태이고, 고메즈, 코르치아 등의 수비진의 전력 누수 또한 여전한 상황입니다. 투탑지 못한 스쿼드로 유럽 대항전과 리그를 같이 소화한다는 것이 스몰마켓에겐 독이 든 성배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몸소 보여주고 있는 모습의 올 시즌 에스파뇰인데요. 시즌 초반에는 지난 시즌의 돌풍을 이어가는 듯 좋은 흐름을 이어갔으나 시즌을 거듭할수록 선수단의 체력적 부하를 해결하지 못하며 부진의 늪에 빠졌고, 강등권을 전전하다가 현재 최하위까지 내려앉아 강등권 탈출에 심혈을 기울여야 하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탈락이 유력해진 유로파리그보다는 다가오는 바로 다음 리그 경기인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와의 홈경기에 집중을 할 것으로 보여지며, 리그 강등권 탈출을 위해 이번 경기 또한 일 차전과 같이 로테이션을 가동할 것이라 보여집니다. 원정팀 울버햄튼은 일 차전 사 대 영 쾌조의 승리를 거두고 십육 강 진출의 구분능선을 넘은 상황인데요. 바로 직전 노리치와의 리그 경기에서 삼 대 영 대승을 거두며 호조를 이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살아난 디오고 조타의 활약과 히메네즈, 트라오레가 꾸준한 모습을 보여주며 누누 감독이 구상했던 삼각편대가 완벽히 역할을 해주고 있으며, 역시 얇은 스쿼드로 인해 시즌 중반부터 체력 부하의 문제에 빠졌던 윙백과 중원 자원들 역시 확실히 휴식기 이후 살아난 모습을 보이며 최근 호조의 요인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일 차전의 대승으로 인해 가벼운 마음으로 이번 원정길에 오를 것으로 예상되는 상황이며, 다가오는 토트넘과의 리그 경기를 대비하기 위해서 울버햄튼 역시 로테이션을 가동할 것으로 보여지지만, 양팀 모두 로테이션을 가동할 경우 최근 경기력과 기세에서 압도적인 우세에 있는 울버햄튼의 손을 들어줄 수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첫 번째 경기 분석 내용 전달해드렸고요. 해당 경기의 상세 픽과 실시간 결장자 정보는 영상 하단에 링크된 저희 프로토 정보 공유방 방문해주시면 무료로 제공해드리니까요. 많은 방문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 경기 포르투와 레버쿠젠의 예상 라인업입니다. 일 차전 원정 경기에서 일 대 이로 패배한 포르투는 영 대 이로 끌려가는 상황에서 후반 막판에 터진 디아즈의 천금 같은 원정골로 희망의 불씨를 살린 상황입니다. 베테랑 수비수 페페의 출전 가능성이 불투명한 상황이지만 이번 조별리그에서도 홈에서만큼은 이 승 일 무의 준수한 성적과 경기력에서도 탄탄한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번 홈 경기에 기대를 걸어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여기에 중원의 활력소 오타비오가 징계에서 복귀하며 힘을 실어줄 것이고, 지난 리그 경기에서 또한 승리를 거두며 분위기를 끌어올렸다는 점 역시 홈팀 포르투에게 긍정적인 요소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만 지난 시즌 리그 유럽 대항전 가리지 않고 막강한 화력을 보여줬던 아부바카르, 마레가 이 두 선수가 이끄는 공격진이 이번 시즌 유독 유럽 대항전에서는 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는 점을 불안 요소로 꼽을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원정팀 레버쿠젠은 일 차전 뼈아픈 원정골을 허용했지만 어찌됐든 승리를 거둔 데 이어 주말 리그 경기에서도 아우크스부르크를 이 대 영으로 격파해 공식전 오 연승이라는 쾌조의 흐름을 타고 있는 모습입니다. 팀의 에이스 케빈 폴란트의 부상 이탈이 길어지고 있지만 신성 카이 하베르츠가 지난 일 차전에선 득점을 터뜨리기도 하고 나이답지 않은 경기 지휘 능력과 뛰어난 공격 전개를 보여주며 활약을 이어가고 있으며, 백업 공격수 알라리오 역시 연속 득점 행진을 이어가고 있어 케빈 폴란트의 공백을 어느 정도 메꾸고 있는 모습입니다. 특히 분데스리가 특유의 빠른 템포의 경기 운영과 화끈한 공격 축구의 대명사이던 레버쿠젠의 보츠 감독이 최근 들어서는 상황에 따라 실리를 위한 수비 축구도 보여주는 등 상황에 따른 유연한 경기 운영 능력과 플랜을 꺼내든다는 점 역시 고무적인 부분이며, 최근의 기세가 너무 좋다는 점 역시 이번 경기 레버쿠젠에게 기대를 걸어볼 수 있는 부분이라고 보여집니다. 이렇게 두 번째 경기 분석 내용까지 전달해드렸고요. 해당 경기의 상세 픽과 결장자 정보는 영상 하단에 링크된 저희 프로토 정보 공유방 방문해주시면 무료로 제공해드리니까요. 많은 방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